자, 한 변의 길이가 십인 정사각형 그림처럼 있고 등등등 한번 읽어봤을 건데, 뭐가 두 근이냐면 에이이와 에이에이치가 두 근인 이 차 방정식 만들어래. 에이이와 에이이를 뭐로 둘까? 그냥 알파로 둘게요. 다음 에이에이치 얘를 베타로 둘게요. 조건은 뭐냐? 여기에 있는 둘레 길이가 얼마래? 둘레 길이가 이십팔이고 넓이가 사십육이래요. 한 변은 십이고. 그럼 둘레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길이는 얼마죠? 십 빼기 베타고. 그럼 이 길이는 십 빼기 알파니까. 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얘가 두 근이 이 차 방정식 만들어야 되니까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 보면 둘레 길이니까 십 빼기 알파와 십 빼기 베타의 몇 배? 두 배 한 것이 둘레 길이잖아. 얘가 이십팔이고요. 따라서 이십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십사잖아. 됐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이 돼요. 육이니까 오, 일, 이, 삼 번이 답이네. 그 다음 두 개 곱이니까 십 빼기 알파, 십 빼기 베타. 두 개 곱한 게 얼마냐? 넓이가 사십육이래요. 얘는 정리하면 백, 갈로 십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가 사십육. 얘가 얼마냐? 육. 얘는 육십이잖아. 그러면 빼면 사십. 알파 베타는 육이 되잖아. 그래서 합이 육이고 곱이 육이네. 그러므로 여기서는 이 번이 답이 되죠. 오케이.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는 거니까 넓이나 길이가 놓아 주어지더라도 얘를 알파 베타로 놓고 두 개의 합과 곱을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자. 오케이.